어떻게 했어?
아, 아가저, 아가지 백정, 아, 선생님이랑 해시정, 이공.
손가락 인형 가지고 놀았어? 어린이집에서? 어떻게 하는 거야? 엄마 알려줘.
엄마 없네. <laughs>
어떻게 하는 거야?
엄마,
이거 엄마야?
지,
친구야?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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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엄마 같이 놀아요.
엄마 같이 놀아요? 엄마 해볼까요?
엄마 해줄 거야.
엄마 해볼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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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나서 반갑습니다.
마가장 가까이 보자. 지금에 밥 주세요, 파파.
여기 있습니다.
자요. 제가 장이 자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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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맛있다. 이렇게 해줘. 맛있? 예린아.
자세요, 자세요.
맛있?
자요. 맛이 아니에요. 자세요, 보여? 자세요, 자세요. 응. 어? 어, 딱. 누가 죽어요? 응. 뾰, 뾰.
왜 그런 소리 나지?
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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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뾰.
뿅. 멍멍이!
<laughs> 갑자기? 아까가 우리 베베 책 읽자.
알려줘. 어.
넘어진다.
내려줘. 내려줘. 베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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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엄마, 또.
와, 예린이가 이제 정리할 거야?
엄마, 엄마 줘.
정리해.
이것도 정리해.
음. 이건 뭐야? 무슨 책이야?
엄마, 엄마. 베베.
이건 무슨 책이야?
그것도 보가요.
헉? 어떻게 알지? 이거는 무슨 책이야?
아빠 향해요.
헉?
아빠 향해도.
이거는 무슨 책이야?
생일 축하합니다. 구, 또. 얘랑 똑같네.
얘는 무슨 책인데?
바다 좋아요.
헉?
해.
또 뭐 물어볼까? 이거는 무슨 책이야, 이 책은?
다 좋게 놀아요.
헉?
이게 뭐야? 똑똑이 필요 없어요. 똑같네. 딱똑딱. 응? 헷갈려졌어.
음, 위험해요. 엄마랑 같이.
엄마야, 엄마랑 같이 할 거야. 엄마 같이 할 거야. 놀자. A B C D A B C D A B C D
에이비씨디 말한 거야, 예린이?
A B C D. 마미 주자는.
꽉 잡아. 두 손으로 잡아야지. 간다. 빙글빙글빙글빙글빙글빙글.
이거야, 같이 울어라.
맛이 어때? 맛이 어때? 맛이 어때? 맛있어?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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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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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오늘 어유 제발 줘요. 아니, 어유 제발 줘요. 같이 요요, 요요.
응, 잘 넣었다. 탬버린도, 저기 탬버린도.
아무것도 없죠.
저거 신호등도 넣고, 신호등 블럭도 넣고. 옳지.
바불, 누나불, 허불.
<laughs> 갖다 놔, 예린이가.
먹지 마, 먹지 마. 빵. 빵이다! 빵. 빵.
집방 애매워.
I am a monster.
세기가 줘요.
딸기책 읽어볼까? 딸기.
네. 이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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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부장. 네.
반찬이요. 여기 밥이랑 반찬이요. 맛이 어때? 예린 마요네즈 처음 아니야?
말레지.